안녕하세요. 초이감성 다육입니다. 영상 진짜 오래간만에 담으려고 옥상에 올라와 봤습니다. 진짜 옥상에 올라오면서 <laughs> 상상을 하면서 왔지만 또 반면 깜짝 놀랬답니다. 진짜 계절의 앞에서 이 아이들의 변하는 모습이 야, 진짜 눈에 확연하게 띄면서 이렇게 정말 예뻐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, 예, 진짜 아이들이 계절을 느끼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봐요. 올여름 어떻게들 지내셨나요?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그 집안에 <laughs> 경사가 있어서 올 여름엔 그 아이들, 우리 딸아이들 때문에 이 다육이들을 제대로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. 제가 초반에 영상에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, 우리 두 딸 아이들이 동시에 임신을 했다 그랬죠. <laughs> 그래서인지 이제 동시에 아이를 낳을 때가 됐답니다. <laughs> 오늘 10월 1일 임시 휴일이죠. 국군의 날, 이렇게 또 아이들, 그 다육이들 보러 옥상에 한번 모처럼 만에 올라왔어요. 올라오면서 진짜 올여름에 봐주지도 않았는데 우리 아이들 얼마나 살고 죽었을까 <laughs> 생각을 하면서 올라왔는데, 진짜 방치였죠. 방치를 하고 있는 그 사이에 진짜 이 방치된 모습이 너무 흉물스럽네요. 진짜 이 영상에 담을 수도, 담기 너무 창피해요. 창피한데도 그냥 한번 담아보네요. 올여름에 진짜 이 아이들 물도 한번 제대로 줘보지도 못하고, 진짜 하엽도 제대로 떼어주지도 못하고, 그러한 그 모습들이 고스란히 이렇게 남아있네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계절을 맞이해서 가을이라는 계절을 맞이해서 또 자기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 보면서, 아이고, 내가 너네들을 키울 만한 자격이 안 되는구나 <laughs> 라는 생각을 많이 해봐요. 아우, 이것 좀 보세요. 진짜 올여름에 아이들이 다 그 뜨거운 햇살에 이 아이들은 막 다 타 죽고 이런 아이들이 많았어요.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보면 빈 공간들이 군데군데 많이 있을 거예요. 제가 영상을 담을까 그냥 하다가 너무 흉물스러워서 그런 아이들은 조금 좀 이렇게 옆으로 빼놨는데, 그 와중에 또 못 빼놓은 아이들도 이렇게 남아있네요. 앙상한 이렇게 가지만 남아있고 <laughs> 아이고, 이 모습들 진짜 여름에 간간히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손을 봐줬어야 되는데 정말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 제가 그 너무 태양이 뜨겁다 보니까 제 자신이 너무 서 있을 그 기운마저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미안하지만 안 되겠다. <laughs> 나부터 살고 보자. <laughs> 진짜 그때 여름에 뜨거운 그 태양 아래서는 정말 짜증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. 이 아이들 뭐 반 만져줄 그러한 그 여건도 안 되고, 아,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두 딸 아이들이 이제 뭐 배가 부르고 힘들고 막 이러다 보니까, 아, 아이들, 우리 딸 아이들 신경 쓰느라고 뭐 요 아이들마저, 이 다육이 아이들은 신경도 못 썼어요. 아, 요 모습 좀 보세요. 진짜 그렇게 무더웠던 그 태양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가을이 돌아왔죠. 야, 그러면서 요 찬 기운을 받으면서 요 아이들이 또 이렇게 며칠 만에 이렇게 예뻐졌네요. 와, 진짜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요 모습들은 너무 예뻐요. <laughs> 가까이 가서 찍으면은 하엽들은 주렁주렁 달고 있지만, 아, 근데 제가 걱정이에요. 이제 앞으로 우리 딸아이가 요번 달에 아기를 낳는답니다. 근데 이제 우리 큰딸아이가 <laughs> 쌍둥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작은 딸은 12월 달에 또 아기를 낳아요. 아, 그러다 보니까, 아, 뭐 제가 다 키워주는 건 아니겠지만 서도 이 다육이들한테 이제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 얘네들을. 그래서 지금 저는 걱정이 너무너무 앞섭니다. 근데 이 아이들, 이 다육이들을 이렇게 살아있고 또 계절에 예쁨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이 다육이들을 어떻게 처분할 수도 없고, 내가 키웠던 아이들이니까 또 내가 안고 가야겠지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반면 내가 너희들을 또 어떻게 관리를 해주냐 걱정이다 <laughs> 라는 생각과 함께 정말 머릿속이 너무너무 복잡해졌어요. 지금 예전에는 하루에도 골백 번씩 그냥 옥상에 올라와서 이 아이들 하엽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질 정도로 놔둬본 적은 진짜 다육이 생활 한 4년 만에 처음이랍니다. 올해가 처음이에요. 진짜. 아, 진짜 몰골이 말이 아니죠. 이 옆에 하엽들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아, 요 뒤에는 지금 다 죽었어요. 몇 개 안 남고 막, 아우, 이 아이들 정리 하나하나 정리해 주는 것도 지금 걱정이에요. 그래서 어휴, 어떻게 하나 진짜. 여기다가 그냥 뭐 겨울 내내 놔둘 수도 없고 또 겨울 되면 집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, 아, 진짜 <laughs> 한심스러워서 뭐 하나를 하려 그래도 이 손에 이게 일이 안 잡히더라고요. 아, 그렇지만 또 정리를 또 해야겠죠. 아, 진짜 엄두가 안 나네요. <laughs> 아, 진짜 여러분들 한여름에 다들 어떻게 지내셨는가 모르겠습니다. 제대로 다른 분들의 영상도 보지도 못하고 댓글도 달지도 못하고 저도 영상 찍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었는데, 아마 지금 요 계절에 다들 여기저기서 아마 예뻐졌어요. 이렇게 예뻐짐을 보여주고 있네요라는 그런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진짜 오래간만에 한번 영상에 이렇게 담아봤는데요.
야, 진짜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요 색깔들 너무너무 예쁘죠? <laughs> 오늘 모처럼 만에 그 임시 휴일 10월 1일이에요. 이 10월 1일 날, 조금의 이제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면서 한번 영상을 담을까 하고 옥상에 올라왔는데, 진짜 깜짝 놀라서, 아이고, 우리 아이들 얘네 다 이렇게 죽었네 라고 하면서도 반면 색깔을 이렇게 내고 있는 요 모습을 보니까, 야, 진짜 이쁘긴 하구나. <laughs> 요런 맛에 내가 너희들을 키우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봅니다. 그렇지만 이제 요 아이들 하나하나 정리해 줄 거 생각하니까, 야, 진짜 한 몇 달 걸릴 것 같아요. 다 분갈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분갈이를 안 할 아이들이 없어요. 다 해야 돼요. 근데 진짜 제가 항상 많이 올리지도 못하는 영상이지만 항상 영상에서 제가 멀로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데, 야, 진짜 요 멀로는 화엽도 없네요. 진짜 봐주지도 않았는데. 야, 그리고 이렇게 건강하게 한여름에 타지도 않고 여기에 있는 요 두 쌍둥이 멀로 <laughs> 요 아이들도 이렇게 예쁨을 보여주고 있고. 근데 진짜 요런 아이들만 이제 키워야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잔잔하고 요 얼굴 모양이 작고 올망졸망한 아이들이 예쁘긴 한데 요런 아이들이 참 힘드네요. 여름에 뜨거운 태양에 금방 타서 죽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올 봄부터 제가 다육이를 하나도 안 샀어요. 사들이지 않고 이젠 그 예쁜 그 영상을 보면서 맨날 욕심이 생겨서 막 하나 두 개 막 이렇게 계속 품어오고는 했었는데, 이제는 여기 더 이상 내가 사들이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혀 사지 않고 있었어요. 이제 여기에서 가는 아이들은 어쩔 수 없고 살아있는 아이들만 이젠 그 아주 작은 그 취미 활동으로 요 아이들을 내가 키웠으니까 해야 되겠다. 살아있는 아이들만 키우자라는 그 취지하에 제가 전혀 지금 다육이를 아예 사지 않고 있답니다. 그래도 많아요. 지금 여기에만 있지, 여기에도 있지, 집안 베란다에도 있지. <laughs> 진짜 야, 처음에는 열정이 대단해갖고 마구마구 사들였는데, 야, 지금은 이제 살 수가 없어요. 샀다가는 더 이상 제가 관리도 못하고 이 아이들 괜히 사서 그냥 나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힘들다 보면 다육이가 방치가 되게 되더라고요. 진짜 어쩔 수 없이. 그러다 보면서 아이고 진짜 다육이 키우기 너무 힘들어요 라는 신세 한탄의 영상만 나올 뿐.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의 다육이는 안 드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만, 살아있는 아이들만 정리해서 예쁘게 그냥 자그맣게 키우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더 이상 드리지 않고 있는데, 아휴, 진짜 여름 내내 진짜 이 아이들 고생도 많았어요. 여기 있는 꽃피는 염자는 지금 여기 땅에 다 떨어져 있어요. <laughs> 다 꺾어져 갖고 지금 이러고 다 이러고 있고, 아유 진짜 아이들 몰골 진짜 대단합니다. 아이고 이거 어떻게 다 정리를 하나. <laughs> <laughs> 진짜 날씨가 오늘 갑자기 가을이 됐어요. 진짜 반팔 입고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, 야, 제 반팔 입고 있는 모습이 제가 약간 서늘하다, 썰렁하네, 뭐 하나 걸치고 올 걸 그랬나, 이런 또 생각이 들어요. 며칠 전까지만 해도 진짜 더워서 못 살겠다, 진짜 다육이 아유 이거 다 갖다 버리고 싶다, 아 진짜 얘네들 너무 짐덩어리야, 너무 꼴보기 싫어 죽겠어 라는 그런 온갖 그런 생각이 많이 다 들었었는데, 또 이런 예쁜 모습을 보여주면 주고 있는 아이들 보니까 아유 그래, 네가 너네들 요 예쁜 모습에 내가 또 이렇게 키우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마 지금 다육맘님들 좋은 계절, 아주 이런 계절에 다들 분갈이 하시느라 바쁘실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우리 아이들, 우리 큰 딸아이들이 아기를 출산하기 전에 요 아이들부터 <laughs> 빨리빨리 정리를 해놓는 게 제 일의 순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괜히 마음만 앞서서 그냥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더군다나 이 다육이들은 더욱더 손에 안 잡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올여름에 요렇게 못난 모습으로들 많이 바뀌어 있고 또 다 죽어 있고 이런 아이들, 아유 진짜. <laughs> 취미 활동도 마음이 편해야 진짜 취미 활동도 하고 무슨 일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마음이 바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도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영상 제대로 올라가지는 못하지만 그냥 뭐 지금도 뭐 한 달에 한 번 어쩌다 한 달 보름 만에 한 번씩 이렇게 영상이 올라가고는 있는데 뭐 이렇게 막 띄엄띄엄 올리는 영상 뭐 많이 인기는 없겠죠. <laughs> 영상도 매일같이 올리고 많은 분들이랑 소통도 하고 그래야 많이 이제 뭐 인기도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고 그러는데, 저는 그냥 나만의 그냥 내 소장의 그 유튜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하나 둘씩 소장해 놓고 있다 보면 나중에 제가 나이 들어서 또 이렇게 한 페이지 열어보면서 아 맞아 이럴 때도 있었구나 라는 그런 시절을 생각할 수 있을 그런 그 용도로 그냥 저만의 유튜브를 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뭐 유튜브 하면서 정말 욕심이 나서 막 그냥 열정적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여건이다 보니까 그냥 안 할 수는 없고 또 안 하면 섭섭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씩 하고 있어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. 이렇게 이쁜 식물들 보시면서 행복한 그러한 그 가을을 맞이하시길 바랄게요. 정말 모처럼 만에 영상을 올려봤어요. 올리면서 <laughs> 여름에 끝자락에서 이렇게 여름 내내 이렇게 아파서 힘들어서 죽어가고 있는 아이들 모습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또 예쁜 계절을 만나면서 자기 자신의 그 예쁜 모습들을 보여주고 본연의 색깔을 이렇게 내고 있는 예쁜 다육이들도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, 저는 물러갈게요. 행복한 그 휴일들 되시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어떤 모습으로 또 <laughs> 어떠한 이야기거리로 여러분들을 찾아뵐지 모르겠습니다. 아마도 다음번에 우리 아이가 제가 손주를 봤습니다 라고 <laughs> 그런 영상이 또 올라갈 수도 있고요. 아무쪼록 여러분들 행복한 그러한 계절 맞이하시기 바라고요. 또 예쁜 다육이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들 이어가시길 바랄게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